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엔 저희 중 대부분이 시험 기간이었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혹은 점수 때문에 상처받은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이제 다음 주를 이용하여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다음 기말고사 때 열심히 하여 저희 모두 성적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 예배 드릴 때 딴 생각 안 나고 오로지 전도사님의 설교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면서 저희가 한 주간 지은 죄 등을 떠올리며 반성하고 회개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 전도사님의 설교를 듣고 저희 모두 은혜를 받, 받을 것을 믿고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보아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우, 재성이 기도 아주 좋아요. 집중해라. <laughs> 기도한 것처럼 말씀에 집중합시다. 음, 감사합니다. 하울링이 생기는데 그 메인 볼륨만 약간만 줄여주세요. 할렐루야. 그 친구들 마음이 좀 편한 친구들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빨리 가가지고 시험 준비해야 되는 친구도 있고, 그쵸? 음, 바쁠 텐데 어, 메인 볼륨만 조금만 줄여주세요. 하울링 생기니까. 고생했어. 고생했고. 어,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 특히 우리 고일 친구들, 고일 친구들이 어, 많이 안 나왔네. 네. 아직 안 끝나서 그런 것 같은데. 할렐루야. 네. 제가 처음에는 여러분들의 공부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우리 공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옳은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많이 했고, 과연 교회에서 조금 교회 다니면서 그런 생각이 들잖아. 네. 나 오늘 시험 개망했는데 교회에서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냥 이런 이런 어, 한두 사람이 아니야. 지금 망한 사람 엄청 많아. <laughs> 지금 물어보니까 망한 사람 엄청 많아. 망했는데 그거를 현실을 초월해서, 우리의 믿음은 현실을 초월해서 그냥 아 그래도 괜찮아, 하나님이 계시잖아, 이런 자기 위로를 해야 되는 그런 건가? 라는 생각을 어, 조금 동떨어져 있죠. 여러분들의 삶과 신앙생활, 교회 생활이 동떨어져 있는 것들을 종종 여러분들이 느낄 거예요. 근데 그 책 중에, 유명한 책 중에 그런 책이 있는데, 어, 현실의 뿌리박은 믿음이라는 책이 있어요. 신앙, 그 신앙인이 진정한 신앙, 그리고 그 현실에서 어, 정말 신앙과 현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처한 현실을 절대 부정하면 안 돼요. 여러분 시험 망했죠? 망했어요? 현실을 부정하면 안 돼. 현실을 인정해야 돼요. 그렇지? 현실을 철저하게 인정하세요. 인정을 하실 때 부정하지 마시고, 그래도 나 망했으니까 다른 친구도 다 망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분명히 망했을 거야. 다른 친구도 망했을 거야. 근데 현실을 부정하지 마시고 내가 망했으면 망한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거기에서 도피하려고 하지도 마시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현실을 철저하게 어, 자기가 처한 현실과 자기가 가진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어, 인식을 하되 그거를 신앙 안에서 풀어내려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현실의 뿌리박은 믿음이에요. 어, 우리 많은 크리스찬들이 믿음을 잊어버리는 가장 어, 보편적인 이유가 뭐냐면 현실 따로 믿음 따로야. 우리가 배웠던 성경에서는 막 기적이 일어나는데 내 삶에서는 기적이 절대 안 일어나는 거야. 어, 기적이 나를 막 피해가지. 그치? 기적이 막 나를 피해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현실 속에서 자기를 어, 그냥 도피하는 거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도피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이 되려면은 자기가 처한 현실에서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그 현실에서 과연 나의 신앙은 무엇인가, 그리고 나의 신앙은 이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능력은 이 현실 가운데 어떻게 뿌리를 박고 거기에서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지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에 뇌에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공부잖아. 그렇죠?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공부 생각밖에 없는데 교회에서는 아, 공부 잊어버리고 그냥 기도만 열심히 해, 말씀만 열심히 해. 그게 정답이야, 실은. 그게 정답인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듣기는 아우 자기는 뭐 다 할 거 다 했으니까. 제가 지금 고등부 와서 그 얘기를 몇 번 들었어요. 아, 공부하지 마, 그 별거 아니야 막 이러면 어, 뭐 전도사님 뭐 다 해놨죠. <laughs> 그 얘기를 지금 몇 번 들었어. 어. 누가 하는지 알아? <laughs> 안 알려줘. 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 공부 열심히 하시는데 어, 여기에 있는 친구 중에 대부분이 아마 속할 거야. 공부, 공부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실력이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어, 방법을 오늘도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부에 들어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공부를, 어, 공부에 조금 주눅이 들어있었어요. 초등학교 때도 주눅이 들어있었고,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정말 주눅이 들어있었어요. 공부를 마음 졸여가면서 막 공부를 했었는데, 근데 내, 제가 공부를 해야 된다, 하겠다고 생각했던, 하고, 생각, 그, 실행을 했던 게 중학교 이 학년 때야. 중학교 이 학년 때 제 공부 습관이 확 바뀌었는데, 그 기본에는 뭐가 있었냐면, 어, 쉬는 시간이었어요. 그 공, 그 제 공부의 그, 뭐라고 할까요? 공부의 방향이라고 해야 돼. 이렇게 바뀐 게 쉬는 시간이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정말 가슴 졸이는 어, 그런 공부를 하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돼서는 공부를 좀 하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쉬는 시간을 이용했어요. 여러분들 그 수업 시간이 몇 분이죠? 오십 분인가? 오십 분이지. 오십 분이면 여러분 오십 분에 배웠던 공부 양을 몇 분 만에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십 분 그 수업에. 십 분이면 충분해요. 오십 분에 배웠던 그 공부양을 쉬는 시간에 십 분이면 충분히 한번 다시 이렇게 돌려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하는 거는 그게 시너지였어. 처음에 그게 쉬는 시간을 이렇게 친구들하고 잡담하지 않고 저는 그냥 공부를 했어요. 아마 대부분의 공부를 좀 하는 친구들 보면은 쉬는 시간을 활용을 할 거예요. 아마 주위에 여기도 공부 잘하는 친구들 있지만 공부를 제가 머리가 딸려서 그랬을 수도 있어. 오십 분 수업을 하고 십 분 동안에 그 오십 분 그거를 다 정리를 했어요. 다 정리를 하고 무슨 공부를 했는지를 다 정리를 했고, 근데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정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저의 공부 습관이 잡히기 시작했고, 이제 질문이 생기고 선생님하고 친하게 됐어. 그 공부한 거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가서 질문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그 선생님하고 친하게 되면 그 수업 시간이 좋아지고, 그 수업 시간이 좋아지는 게 한두 과목 생기게 되면 학교 가는 게 즐거워졌어요. 그래서 저의 생활이 공부하는 습관이 그렇게 잡혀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이제, 어, 짤, 그 팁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부정할 수가 없잖아. 그치? 공부라는 거 부정할 수 없으면, 어, 이번 시험 망했으면 이제부터 시작이야. 우리 대성고는 지-, 어, 다른 학교는 지금 화요일까지도 시험을 지금 본다고 하는데, 끝나고 나서 여러분, 어, 따로 시간을 내려고 하지 말고 그 오십 분의 거를 십 분 안에 여러분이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십 분 안에 정리했던 거, 시, 그 집에 와서 그 오늘 하루 다 배웠던 걸 정리하는 데는 한 시간 아니면 한 시간 반이면 모든 걸 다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루에 그 분량을 세 번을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습관이 들여서 잘 먹고 잘 살으라고 제가 이 말을 하느냐? 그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신앙 안에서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거예요. 근데 그 공부 습관만 들여가지고 어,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을 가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은 결국 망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대로는 안 놔둬요. 공부 잘하고 성공하고 대학교 잘 가고 좋은 남자친구 사귀고 여자 사귀고 그걸로 끝날 줄 알지 절대 안 놔둬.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지금 그, 그 신앙생활을 하나님께서 기억을 하시고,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정말 말썽쟁이였어요. 그냥 교회에서 말썽, 말썽 안 그렇게 생겼지. 말썽꾸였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돌아오게 하시더라고요. 어, 여러분들이 신앙 안에서 그 시간을 아끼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정말 많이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신앙을 위해서 쓸 수가 있어. 쉬는 시간을 여러분 허투루 보내지 맙시다. 서진이 알았지? 어. 신앙, 이렇게 쉬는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마세요. 시간을 아끼세요. 지수야 알았지? 응. 그럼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하세요. 마음은 졸이지 말고 최선을 다하세요. 최선을 다하고 성경 읽기 할 때 들어와서 성경 읽고, 그리고 허투루 보내는 시간, 유튜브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 사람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도피를 하는 거야. 지금 유튜브를 자꾸 보게 되고 뭔가 다른 걸 하게 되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해야 될 건 있는데 거기서 도피를 하는 게 그게 그쪽으로 가는 거야. 네, 그걸 말, 말고 현실을 똑바로 보고 그냥 시작을 해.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익히고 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 들어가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쓰임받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쓰임받읍시다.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잘 먹고 잘 살기만 하지 말고. 아, 오늘은 첫 번째 주제는 그거였고요. 맨날 공부 얘기만 한다. 부모님이 이제 항의, 항의가 들어오면 이제 관둘 거야, 이 공부 얘기. 근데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공부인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이거를 어떻게 신앙적으로 이 맞닥뜨려진 현실을 어떻게 뚫고 나가느냐, 이것도 반드시 교회에서 해줘야 되는 교육이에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많은 흘러가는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주어서 꼭 시간이 아까운 줄 알고 그렇게 어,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렇게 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어, 할 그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음, 짧아요. 어, 주제도 짧고 오늘 이따가 아마 어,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작성하는 시간을 드릴 텐데 저에게는 음, 가족과 관련된 트라우마가 있어요. 트라우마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저희 아버지에 대한 트라우마고 또 하나는 제 둘째 딸에 대한 트라우마예요. 뭐냐면 어, 제 아버지, 만약에 여러분들 그 아침에 오면서 엄마 얼굴 보고 온 사람, 어, 엄마 얼굴 거의 대부분 엄마 얼굴 한, 그 다 보고 갔다 올게. <laughs> 가기 싫은데 엄마가 막 깨워가지고 보내는 사람. 어, 엄마 얼굴 보고 왔죠. 근데 지금 이 시간부로 엄마 얼굴을 다시 못 본다 생각을 해보세요. 감정이입이 잘 안 되나? 좀 해봐. 그래도 감정이. 여러분 어, 이제 어, 이 시간 이후로 엄마 얼굴을 다시는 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음, 엄마 아빠의 얼굴을 어, 이 시간 이후로는 못, 못 본다고 생각할 때 지금은 여러분들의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게 부모님이세요. 어, 근데 저는 그랬어요. 저는 저희 아버지가 음, 저녁 한 여덟 시쯤에 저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때가 저희 딸들 돌잔치 한 일주일 전쯤이었거든. 일주일 전쯤에 한 여덟 시쯤에 이제 전화를 해서 뭐 제가 막내거든요. 아버지하고 통화를 쭉 하면서 그래 뭐 해, 하고 음, 해서 일주일 후, 후에 보자 하고 전화 통화를 한 여덟 시 반쯤에 딱 끊었는데 그날 저녁 열두 시 반쯤 자고 있는데 계속해서 전화가 울리는 거야. 계속해서 전화가 울려서 좀 짜증이 나서 근데 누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데 전화를 받았는데 아무 말을 안 하는 거야. 그래 가끔씩 뭐 술주정하는 소리가 캑캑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화가 확 나가지고 열두 시 반에 전화해가지고 뭐 하는 거냐고 지금 똑바로 얘기하라고 이제 막 화를 냈어요, 누나한테. 네, 그러면서 이제 막 꺼이꺼이 울면서 아버지 돌아가셨다고. 아버지가 병이 있으셨던 분이 아니에요. 병이 있으셨던 분이 아니고 어, 되게 건강하셨던 분인데 그날 음, 저하고 통화하고 나서 한 두 시간, 세 시간쯤 후에 차를 운전하고 가시다 졸음 운전하셔가지고 가드레일을 받아서 돌아가셨어요.
그때가 한 십 년 전인데 저는 어, 아버지를 한 세 시간, 네 시간 전에 통화를 했어요. 그리고 통화를 하고 나서 어, 그렇게 만나면 되겠구나 했는데 그 후로 아버지를 뵙지 못했죠. 아버지 영안실에서 어, 아버지 잠들어 계신 모습을 보게 됐죠. 그게 저는 트라우마가 돼서 저의 죽음을 항상 저는 생각해요. 저의 죽음을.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서울에서 저희 집까지가 한 차로 운전해서 한 네 시간 정도 걸렸는데 네 시간 동안 계속 울면서 운전했어요. 너무 그때 막 저희 아버지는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신 지 한 두 달 됐나? 한 삼십 년 동안 교회 다니는 사람을 그렇게 가족들을 핍박했던 분이 이제 교회 다니기 한 두 달 됐는데, 아, 이제야 우리 아버지도 세례받고 신앙생활을 같이 하겠구나 라는 그런 어, 마음이 있었는데 너무 억울했고, 그리고 어, 그 자녀들 중에 제가 막내다 보니까 내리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저를 되게 많이 이뻐하셨고, 그리고 제 와이프도 너무 좋아하셨고, 내려가는 내내 네 시간 동안 울면서 지냈어요. 근데 그게 사 년을 갔어요. 이렇게 제가 한강대교를 지났는데 그 해가 뉘어뉘어 지면서 그 다리를 건너가지고 이제 집을 가면은 그때쯤 되면은 계속 그냥 눈물이 나고, 집에 있어도 어, 왠지 모르게 막 눈물이 나고 그랬던 거예요. 첫 번째 트라우마가 그거였어요. 두 번째 트라우마는 제 둘째 딸인데요. 한 사 년 됐나? 사 년 됐나? 다른 가정으로 해서 정말 난생 처음으로, 난생 처음은 아니었나? 어쨌든 해외여행을 갔어. 해변 좋은 해외여행을 갔는데, 어, 그, 같이 간 그 집 딸하고 저희 둘하고 애들이 세 명이 백사장에서 놀고 있고, 부모님들은 그 밑에 야자수 밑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그때는. 그리고 아, 이때다, 좋다. 나 바다 수영을 되게 좋아하는, 수영을 좋아하니까 바다에 가가지고 이제 스노클링을 혼자 하고 있어서 좀 떨어져가지고. 근데 머리를 이제 바다에 쳐박고 이제 물고기, 열대 물고기를 이렇게 보고 수영을 하고 있는데 뭔가 쎄한 거야. 뭐가 쎄한 거지? 그치? 그 느낌 아니? <laughs> 뭐가 쎄한 거야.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러고 혼자 있, 이렇게 혼자 있을 그때가 아닌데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야. 그래서 한 이삼십 미터 지금 해변하고 떨어져 있었는데 그걸 그냥 거슬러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백사장에 두 명밖에 없는 거야. 첫째, 저희 첫째 딸하고 그 다음에 다른 집 아이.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예, 거기 이현이 어디 갔냐? 이현이, 이현이가 제 딸 이름이에요. 이현이, 이현이 어디 갔냐? 어, 몰라. 저기 뭐 모래 풀어 간다고 했는데 몰라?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 아빠 그, 그 부모님들 있는데 가서 뭐 어디 갔어? 그랬더니 어, 모르겠대. 아, 저기 해변에 나갔는데 없는 거야. 반경이.
등골이 쫙 올라오세요. 쫙 올라왔는데 계속해서 찾아, 그 찾아봤는데 못 찾았어요. 사람도 많고, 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노는 사람도 많은데, 근데 계속해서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제 저는 이제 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느낌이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렇게 가는데, 이렇게 제가 찾지를 못하는데 저기 뒤에서 이제 쭉 가고 있는데 저기 있다고 손짓으로 이제 제 와이프랑 이렇게 저기 있다고 이러는 거예요. 봤더니 저하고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그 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으면 사람이 수십 명이 수백 명이 있는 거지. 근데 저기에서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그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놀랄까봐 이제 그 애를 조금 조금 빠른 걸음으로 쫓아갔는데, 쫓아가가지고 이제 제 목소리가 들릴 때쯤 해가지고 이연아, 네, 불렀어요. 근데 애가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두리번거리더니 뒤에서 부르는 줄 모르고 계속 가서 막 가는 거야, 그쪽으로. 그래서 더 조금 더 가가지고 이연아, 제가 불렀어요. 그때서 애가 뒤로 딱 돌아보는데 그 표정을 지우, 아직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애가 와, 완전히 기겁을 해가지고 저를 보더니 이렇게 막 우는 거야. 그러니까 집단에는 해변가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려고 했는데 그 길을 깜빡하고 놓쳐가지고 엄마 아빠도 모르고 해가지고 다른 쪽으로 막 갔대요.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 아찔해요. 어, 그 생각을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기도하기는, 내가 만약에 그때 그 딸을 잃어버렸다면, 어, 그 딸을 잃어버렸다면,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딸을 잃어버렸다면, 만약에 그 딸을 잃어버렸는데 내 두 팔을 자르고 내 다리를 자른다고 하더라도 그 딸이 돌아온다고 하면 나는 그렇게 할 수 있겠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죽는 내 목숨과 바꿔서 그 딸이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내 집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나는 그렇게 하겠다라는 어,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묵상을 했는데 저만 그럴까요? 네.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신경, 신경전을 <laughs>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엄마, 여러분들의 아빠, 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상황에 처해 있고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그런 어려움이 처해 있을 때는 여러분들, 그 부모님은 자기 두 팔을 자르고 다리를 자르더라도 여러분들 그 상황에서 건져내길 원하고 자기 목숨을 바꿔서라도 그 상황에 건져내길 원하실 거예요. 사람들은 불교도 그렇고 유교도 그렇고 가장 큰 덕목이 효라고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도 십계명 가운데 어, 말씀을 해주셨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어, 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여기에서 어, 네 부모를 공경하라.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뜻대로 여러분들의 뭔가를 영역을 그 갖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지, 쟁취할 수 있을 것 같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절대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여러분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고 공부를 잘한다고 한순간이야. 여러분들보다 뛰어난 사람 엄청 많고요. 여러분들보다 어, 능력 많은 사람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별로 없어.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땅을 주시겠다는, 땅을 주시겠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뭔가 영역을 주시겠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을 주시겠다는 거거든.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여기서는 장수, 단순하게 장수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영역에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야. 그게 전제가 뭐냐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철이 든다는 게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철이 들었다 그러잖아. 철이 들었다는 얘기는 그 사람의 어, 입장을 이해를 한다라는 게 철이 들었다는 거예요. 아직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부모님 그리고 여러분들 그걸 이해를 못한다면 아직은 철이 안 된 거야. 그렇죠? 그래서 너 같은 딸 낳아봐라. 그러면 내, 나, 내 마음을 알 거다 했던 이유가 부모의 뜻을 알 수 있는 거죠. 그 뜻을. 엄마. 어. 똑같은 말씀인데 이거는 신약성경의 말씀이에요. 우리 사도 바울이 했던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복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한 계명은 약속이 딸려있는 첫 계명입니다. 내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한 약속입니다. 어, 십계명의 말씀을 했는데 그 간혹 가다가 이제 친구들이 그래요. 부모님께 공경하고 복종하라고 하니까 그럼 부모님이 교회 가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 삼십오 년 동안. 삼십오 년 동안은 핍박을 엄청 했어요. 그래서 교회 다닌다라는 이유로 저희 어머니가 엄청 고생하세요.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항상 교회 다니지 말라고. 그러면 그 말에 복종을 해야 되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자녀이신 여러분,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만 천국을 가고 싶어요?
우리 아빠 엄마 싫어요. 저만 천국 가고 우리 엄마 아빠는 모르겠어요. 그런가? 여러분만 천국 가고 싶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가족이 다 내 동생, 내, 내 언니는 싫지? <laughs> 언니 오빠는 싫지? 천국을 가야 되잖아요. 어, 사도 바울이 그, 그 실라와 이제 감옥에 갇혔을 때 이 간수에게 이런 얘기하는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교회를 다니고 그 부모님의 뜻을 거슬러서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그렇게 그 믿음을 지킨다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구원을 받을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저희 아버지가 교회 나가는데 삼십오 년이 걸렸어요. 주 안에서 복종하라. 부모님께 모든 걸 복종하는데 믿음 안에서 복종하시고, 어, 믿음의 부모님이 혹시 믿음이 없으신 분들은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를 하셔야 돼요. 같이 천국을 가셔야 돼요. 어, 마지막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시작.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 예수님, 당신네 형, 그 부모, 그 어머니와 형제들이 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셨어요. 내 어머니와 형제들을 봐라. 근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내 자매고 내 어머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예수 형제예요. 예수 형제. 어이 형제님. 예수 형제. 저에게 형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에게도 형제가 되는 거죠. 재밌는 거 가르쳐 줄까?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 그리고 기도를 할 때 이렇게 하잖아. 너희들은 어떻게 하지? 하나님? 하나님? 아니, 서진아, 하나님? <laughs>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를 하잖아. 그치? 근데 너희 어머니 아빠는 기도를 할 때 어떻게 하니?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지. 엄마 아빠에게도 아빠고 나에게도 아빠야. 이게 무슨 콩가루 같은 그런 족보인가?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그 신앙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저도 여러분들에게 형제고 여러분들도 저에게 형제인 거예요. 영적인 의미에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 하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런 그, 그 테두리 안에서 한 가족이고 형제고 자매인 거예요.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아버지에게 어깨를 딱 한번 하시고 <laughs> 아무개 형제님 한번 불러보세요. 그리고 엄마한테, 엄마, 딸들 엄마한테 딱 하셔서 어, 아무개 자매님 한번 불러보세요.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공경을 하라는데 여러분들의 엄마 아빠를 형제님, 자매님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부모님이 완벽해야 된다, 왜 어른답지 못할까라고 생각하는데 부모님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부모님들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에 조금 경험이 많을 뿐이지 똑같아요. 형제님이고 자매님이에요. 그 형제님이고 자매님, 오늘 가서 해. 엄마한테 딱 가가지고 어이 자매님, 아무개 자매님, 어, 우리 믿음, 믿음 좀 잘, 믿음 생활 좀 합시다. 엄마한테 그렇게 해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눈을 좀 감아볼래요? 어, 여러분들에게 부모님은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평생 가는 상처를 주시는 그런 분일 수도 있었어요. 어, 그런데 어, 그 부모님들도 그 마음속에 너무 많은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로부터 받았던 상처, 그리고 세상 속에서 받았던 상처, 많은 상처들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을 잘 키우고 싶겠지만 어, 부모님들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상처 주는 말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트러블이 생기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부모님을, 부모님이 뭐 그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부모님을 내 형제고 내 자매라고 이 시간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합시다. 어, 나의 부모님이 나에게 주었던 상처, 내가 입었던 상처, 어, 그거를 어, 용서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부모님을 축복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의 상처를 이 시간 치유해 주시고 제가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제 아버지가 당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당했던 그 아픔과 상처들, 우리 어머니가 나를 먹여 살리고 나를 보호하려고 했었던 그런 어, 수몰과 그리고 아픔들, 뒤돌아서 울고 계시는 부모님들, 그 마음을 주님 어, 이 시간에 어루만져 주십시오. 부모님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부모님